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에 새로 나온 미니게임 산악왕 미니게임을 깨면 산악왕 키트를 준다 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공략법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게임에 들어오면 이렇게 1인칭으로 시야가 고정이 됩니다. 이 모드는 미니게임을 이겨야 승리하는 모드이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선두로 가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이렇게 자, 한 다리를 지날 때마다 이렇게 커다란 마법진이 있는데 이 마법진에서 중앙에서 기다려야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마법진에서 기다려주면 이제 미니게임이 알아서 로딩이 될 겁니다. 그냥 매 단계마다 미니게임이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뭐 특정 단계에서 뭐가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번 단계에서 이제 점점 사라지는 이거 타일이 나왔네요. 이건 말 그대로 밟으면 타일이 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야 됩니다. 뭐야. 운 좋게 살아남았네요. 그럼 바로 다음 단계로 가봅시다. 예, 걸어가보면 또 이렇게 또 커다란 마법진이 있죠? 이제 여기서 또 기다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모드 웃긴 게 애들이 다 이거 팀 구별하려고 모자 씌워놨는데 이 모자가 너무 웃겨요. 자, 눈싸움입니다. 자, 어떤 모드냐면 그냥 이렇게 적한테 빨리 눈덩이, 자, 이렇게 어떤 모드는 그냥 바로 시작해서 적을 그냥 이거 눈덩이로 떨구면 돼요. 안돼, 왜 나 혼자야. 오케이, 1대1. 오케이! 뭐야, 이긴 건가? 자, 이긴 것 같습니다. 아싸. 왠지 이번 미니게임이 마지막까지는 것 같고, 바로 컬러 블럭. 자, 이번 모드 같은 경우는 앞에 눈사람이 색깔을 보여주는데 색깔에 해당하는 타일에 서 계시면 살아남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데 이게 엄청 빨라요, 생각보다. 초반에는 느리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엄청 빨라집니다. 안돼! 원래 사람이 한 20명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판 사람이 많이 없네요. 자, 우선 첫 번째 미니게임은 낚시 많이 하기. 자, 낚시를 많이 해서 상대보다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하면 이기는데, 이 빛나는 물이 있어요. 이 빛나는 물이 점수를 많이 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화살을 무한개를 주네요? 뭐야. 자, 마지막 단계는 이렇게 여기 이 괴물이 있네요. 여기. 이거 나 혼자 잡으라고? 잠깐, 근데 화살 5000 데미지 뭐야 이거. 아니, 그리고 이거 제가 해보니까 이거 뭐냐, 이게 계속, 계속 이 뭐냐, 비석이 따라오기 때문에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절대 멈추면 안 돼. 멈추는 순간 죽을 거예요 아마. 아이고. 야, 잠깐, 이건 아니지. 어떻게 하라고 이거. 이게 개빠르네 진짜.
어? 어? 아니, 저런 개사기 스킬을 쓰면 나보고 어떻게 깨라는 거예요? 깨라는 거요? 깨지 말라는 거예요, 이씨. 피 어느 정도 다니까 뭐야, 크립토 때처럼 또 개사기 스킬을 쓰네요. 피가 오지게 안 달아. 아직도 절반도 안 달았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밸런스 파괴 아니냐 임마? 그냥 팽이 돌리기만 해. 뭘 비석 여러 개 떨구기를 하고 있어. 어이 쓰레기 이거 씨. 밸런스 아마수나. 어우. 아이 뭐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를. 뭐 방금 뭐냐 스플래시가 날라오긴 했는데 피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계속 깨볼게요. 일단 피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얘. 설마 여기 또 새로운 패턴이 있겠습니까? 와, 이거 못 피하네 아예. 야, 이거 좀 빨라진 것 같죠 이거? 이건 아니지 않냐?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요? 잠깐만. 몇 개야 이거? 비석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어? 어? 또 혼자 사기 스킬 쓴다 저거. 오케이, 니 피 얼마 안 남았다. 뒤져 제발. 피 얼마 안 남았어요. 딸피에요. 죽어 임마. 죽어. 오케이, 깼다. 깼다. 깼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선물을 주네요 또. 아이고, 깼다. 깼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되면 우와, 오늘도 나의 로벅스를 지켜냈구만. <clears throat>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자, 우선 얘를 때려보면 23 데미지, 나무검보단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리다 보니까 이런 frozen crystal이란 걸 줬는데, 아, 파이로처럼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네요. 공격 속도는 일반 기존 검보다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크리스탈 이거 한 50개 소환해가지고, 오, 아, 이렇게 공격 속도, 야 잠깐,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와, 이렇게 때릴 때마다 쉴드도 주고. 잠깐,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오, 와, 멋있다. 아, 잠깐만, 이거 무료 키트 치고 너무 사기잖아. <laughs> 이거 맞아요? 우와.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산악왕 한번 깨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바로 유바.